Stop!
Stop! Stop! 네가 그거 생각해. 상대방이 이렇게 안 기다려줄 거야.
네.
빠바바바박 하고 들어올 거야.
이렇게 올 거야.
이렇게 탕, 탕, 탕 치고 갑자기 탁 이게 아니라 빠바바바바박 하고 이렇게 들어올 거야. 그거를 생각을 해. 그게 어떻게 할지.
사이드로 빠져야 돼.
다리 조심해. 다리 넘어가 그냥. 다리 조심해. 뒤로 더 빼. 뒤로 더 빼.
정신.
스탑. 호흡해, 호흡해. 그만. 호흡해.
네 몸에 받기만 할 거야.
네. 성균이 괜찮아? 예. 안 해주고 싶어가지고.
아, 자기 웃음까지.
가자.
Go!
시작. 다리 조심해. 다리, 다리, 다리 조심해.
손이 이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. 안으로 들어가야지. 이쪽 안으로 들어가야지. 풀어봐. 이거 안으로 들어가야지.
네. 네. 여러 가지 포지션에서 진용해주면 돼.
아소리하고 나오고 있어. 네. 벽 만들어주자, 벽.
네.
상체만 세워. 됐어. 상체 세워.
그렇지. 여기까지 왔어.
됐어, 됐어.
여기까지 왔어.
벽 왔어, 벽 왔어.
왔어, 왔어. 다리를 550 모아.
얼굴 밀면서 얘기해.
봐봐. 여기서 다리를 이렇게 모으는 거야.
모아. 그 다음에 내 머리 방향 몸 틀어. 그치. 그 다음에 오버후크라고 알려준 거 오버후크. 아니 이쪽, 이쪽.
반대.
그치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손 멀리, 손 멀리.
뒤에 기대, 뒤로 기대, 뒤로 기대, 뒤로 기대.
손 멀리.
손 멀리 베이스를 딱 머리
얘한테 기대.
손 멀리.
잡고 있는 거야.
얘한테 기대, 뒤로 기대.
내가 때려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기대, 뒤로 기대야지.
일어나.
뒤에 기대야지.
얘한테 기대면 안 돼. 야, 근데 진짜로 믿고 기대니까 빡세긴 하다.
근데 이게 거울만 아니면 되게 좋은데 거울이라서 여기가
엄청 무겁네. 야, 이거 엄청 무겁다, 이거. 여기가 있었네?
여기 괜찮아.
완전 바보였어.
괜찮아. 이 정도면
팀 분위기가 사뭇 다르지, 저쪽에.
한번
얘 연구소 느낌 뭔지 알지?
저기 약간 독단적이죠.
저기는
넘어지면
독선적, 독단적.
저기 뭘 했길래 저기는 아, 이거 뭐라 말할 수
정말
넘어져, 넘어져.
없어.
다리 모으고 머리 방향으로 몸 틀고, 그다음에 여기서.
그렇지, 다리 모으고, 다리 모으고, 손 멀리 짚고.